안녕하세요. 심보혜성입니다. 아, 오늘 주말인데요. 얼마나 재미있는 <laughs> 계획들을 세우셨습니까? 아, 저는 오늘 저희 집에 있는 나름 좀 대품, <laughs> 저희 집에 있는 중에 대품이에요. 뭐 손바닥만 하는 거지만 어, 이 대품들을 데리고 나왔습니다. 아, 요거는 애프터글로우고요. 어, 색깔이 지 거리대에 못 나가 있어가지고 지금 아주 이쁜 색은 아닙니다. 그리고 어, 이 아이도 퍼플 샴페인, 어, 얘도 꽤 큰 아이인데 색깔은 지금 가운데는 <laughs> 예, 초록, 초록이라 그럴까? 하여튼 어, 색이 변하고 있습니다. 어, 이것도 오렌지 멀로 제가 이벤트 받, 어, <laughs> 당첨돼서 받은 아주 대품 오렌지 멀로입니다. 그리고 음, 마리아. 아, 이 마리아가 지금 꽃대가 이렇게 올라왔는데요. 이걸 잘라야 될지 어떤 모양 꽃이 피는 건지 궁금하기도 하고요. 그래서 요 소, 또 하나 나오고 있어서 저기서 나오는 애는 <laughs> 희생시키고 얘는 꽃을 좀 두고 볼까 생각 중이에요. 아, 잘 크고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얘는 샐러드볼. 어, 이 아이가 처음에는 이렇게 잎이 오글오글 안 했거든요. 근데 어, 요번 가을 들어서 이렇게 잎이 아주 오글오글 하면서 더 예뻐지네요. 아, 얼굴 세 개짜리. 예. 근데 전체적으로 또 오글거리진 않고 중간만 그러네. 그때 뭐, 뭐 수분이 부족했었나? 하여튼 <laughs> 이 모양은 더 예뻐졌어요. 그리고 이 당인금, 아, 거리대에서 아주 정말 불타올랐는데, 아, 이제 들어온 지가 꽤 됐더니 좀 그래도 그대로 유지는 하는 것 같은데요. 어, 속에서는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아, 그래도 아직 예쁘죠?
그리고 이 호빗당인도 막 물들기 시작할 때 걸이대 철수를 하는 바람에 요 정도밖에 물이 못 들었습니다. 조금 더 있었으면 좋았을걸. 그리고 이 호접무금도 얘는 걸이대 한 번도 못 나갔던 아이인데요. 그냥, 음, 베란다 안에서 햇빛 보인 쪽은 조금 더 물이 들고요. 에, 뒤쪽은, 어, 들, 거의 안 들었죠. 참 햇빛이 그렇게 대단한 겁니다. <laughs> 그리고, 어, 요건 조금 더, <laughs> 조금 작은 아이들. 어, 이것은 홍쌍생술이고요. 어, 색깔은 그래도 아직 유지하고 있어요. 얘는 원래 좀 빨간색이긴 하지만, 어, 손톱이 아주 예쁘죠? 아주 예뻐요. 그리고 이 아이 둘은, 어, 긴잎적성이에요. 얘들도 이제 손톱이 물들기 시작을 하네요. 어, 걸이대에 한 번도 나간 적은 없어요. 어, 여기 자구도 어, 다 달고 어, 조금 물들기 시작하는데 아마 겨울에 베란다에서도 물이 조금 더 들 것 같아요. 어, 창가에 있어서. 그리고 얘는, 어, 저 다른 아이들 오기 전에 우리 집에서 제일 큰 <laughs> 창이었는데, 어, 지금은 제일 크지 않아요. 근데 아주 이, 좀 나이를 먹어서 그런가? 엄청 두꺼워요. 이, 이 두께가. 요새 물을 안 줬더니 조금 좀 덜해진 것 같으네. 음, 근데 화상을 살짝 입었어요. 아, 그리고 얘는, 음, 이게 마리아, 마리아인데요. 무슨 마리아인지는 몰라요. 그냥 마리아라고 했어요. <laughs> 근데 얘도, 어, 꽤 큰 아이예요. 그리고, 음, 요것은, 어, 콜로라타. 콜로라타인데, 아, 이쁘죠? 손톱이 너무 이뻐요. 근데 이건, 어, 이쪽 아이들보다는 좀 작은 아이지만, 어, 손톱이 너무 예뻐서 <laughs> 데리고 나왔습니다. 아, 그리고 얘는 치와와, 치와와예요. 얘도 손톱이 아주 예쁩니다.
아, 가을이 조금만 더 길었으면 이 아이들이 더 예뻐졌을 텐데 너무 아쉽게 그냥 끝나버려 가지고 이제 겨울 동안에 조금 햇빛 보면 아마 조금은 더 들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황홀한 연꽃, 아주 엄청 커졌어요. 한동안 조금 어, 상태가 안 좋았었는데 음, 다시 제가 심었어요. 뿌리 정리해서. 그랬더니 이렇게 잘 커졌습니다. 엄청 커요. 그리고 얘는 크리스마스 이브, 크리스마스 이브인데 음, 얘도 잘 크고 있고요. 싱싱하고 건강해 보이죠? 어, 요거는 원종 에보니라고 샀는데 어, 이렇게 자구도 하나 달고 왔고, 음, 얘도 손톱을 아주 바짝 <laughs> 세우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얘는 루브라. <laughs> 좀 미안하네. 이 화상을 입혀가지고. 근데 속에서 나오는 애들은 아주 건강해 보여요. 근데 얘가 기특하게도 또 이 밑에 보이세요? 이렇게 이쁜 아이가 하나 요 밑에 있더라고요. 저번에 볼 때 뭐 초록색으로 뭐 줄기 같은 게 있어요. 뭔가 했는데 그동안에 이만큼을 키웠습니다. 아, 이 너무 이렇게 밑이라서 잘 클까 모르겠네요. 음, 그래서 저희 집, 음, 좀 나름 대품들을 에, 보여드렸습니다. 그리고 오늘 아침에 보니까 얘가 한 송이가 피었네요. 이 털달개비가 어, 아주 얘도 굉장히 오래된 아이인데 <clears throat> 제 겨울 되면 이, 이 잎이 다 누렇게 돼가지고 이제 떨어져요. 아유, 그래서 이거 제가 다 이제 어, 걷어내거든요. 떨어져서. 그러면 이 밑에서 봄 되면 막 싹이 다시 올라오더라고요. 그렇게 해가지고 물을 좀 안 주면 이렇게 털이 그냥 뽀얗고 이렇게 많은데, 또 시들었나 싶어가지고 물을 조금만 주면 또 이렇게 그냥 초록으로 돼요. 속에서부터.
지금은 다 요전에 물 조금 줬더니 이렇게 다 초록이 됐어요. 근데 이제 이제부터 이렇게 꽃이 피기 시작하면 아마 다른 지금 이 여러 아이들 중에 요 하나만 피었는데 계속 필 거예요. 근데 이 아이가 이렇게 이쁜 꽃이 <laughs> 하루밖에 못 가요. 오늘 피었다면 내일 아침에 보면 시들었어요. 진짜 좀 아쉬운데 이제 그동안 보니까 한 애가 어, 지면 그 다음 애가 또 피고 이렇게 이어가긴 했는데요. 어떻게 어, 지금은 꽃 나온 애가 하나도 없는 것 같아요. 제가 요새 쭉 봤는데 꽃 나올 때가 됐기 때문에, 근데도 어제도 못 봤는데 <laughs> 오늘 아침에 이렇게 꽃이 피어 있더라고요. 아, 진짜 애들이 이렇게 딱 사람을 놀래킵니다. <laughs> 너무 예뻐요. 아, 근데 이 꽃이 조금 흐려진 것 같긴 하네. 횟수가 가서 그런가? 그전엔 이보다 더 진한 보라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도 너무 예뻐요. 꽃잎은 세, 세 장이고요. 어, 꽃술이 노랗게 이렇게 예쁘게 나와 있어서 아주 어, 털 이파리 <laughs> 가운데 예쁜 꽃 모양입니다. <laughs> 아, 그리고 요 <laughs> 이 얼큰이 <laughs> 이 <clears throat> 얼큰이 백봉이 지금 저 속에서 지금 익어가고 있는 거 보이시죠? 참 이 색깔이 아주 오묘하더라고요. 작년에 보니까. 지금 이제 저 속에서부터 이렇게 어, 점점 살구색으로 나와요. 그래서 어, 이 얼큰이가 아주 다음 영상에서는 더 예뻐져 있을 것 같는데 <laughs> 모르겠네요. 아, 얼큰이를 <laughs> 내년에, 내년 보면은 어떻게 적심을 해서 어, 조금 수형을 다시 만들어야지. 이 너무 고개가 수그러져서 지금 아, 돌을 받쳐놓고 그러고 있습니다. 근데 이 떨어진 잎을 제가 잎꽂이를 한 게, 어, 막 자구는 여섯 개가 나왔는데, 열 장을 잎꽂이해서 여섯 장이 나왔는데, 근데 이상하게 뿌리는 하나도 안 나오네요.
뿌리는 없고 이건 자구만 지금 한 개씩, 잎 하나에 한 개씩 나와 있는데, 어, 흙에다 어, 다시 뿌리 좀 내릴까 하고 해놨는데도 아직 뿌리가 안 나와요. 뿌리가 나올까요? 아, 이제 점점 예뻐질 백봉입니다. 어, 네, 오늘 여기까지 <laughs> 보여드릴게요. 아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아, 주말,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 음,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제 이벤트 많이 참여해 주세요. 이제 며칠 남았습니다. 예, 안녕히 계세요.